자, 우리가 말을 하는 목적은 일단 잘 전달하기 위해서. 어, 그러려면 어, 상대랑 나랑 뭘 맞춰야 되냐면 지식을 좀 맞춰야 돼요. 네. 그래서 어, 우리가 이제 그 커뮤니케이션은 그 기호학에서 봤을 때 그 커뮤니케이션 사실 되게 심플해요. 기호학에서는 일단 송신자가 있고 그 얘기를 받는 수신자가 있고 여기에 메시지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근데 이 메시지가 왔다 갔다 할 때 뭐가 없어야 되냐면 노이즈가 없으면 돼요. 그래서 설명을 할 때는 만약에 내가 어려운 전문 용어를 얘기한다면 노이즈가 발생할 수 있겠죠? 그러면 이제 부연설명을 해준다거나 뭐 두괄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훨씬 더 이게 깔때기처럼 돼서 아, 이 사람이 이 얘기를 하겠구나라고 알아서 지식의 어떤 리듬을 잘 맞추기가 쉬워요. 자, 근데 설득은 지식만 맞추는 게 아니라 뭘 맞춰야 되냐면 이 그 사람이 어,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사실 이런 게 되게 중요해서 이 공감이라는 부분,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했을 때 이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어요.